오스만 제국이 일본한테 100% 호의가 있었던 거는 아니다. 특히 어떤 게 있었냐? 메이지야, 날 속인 거니? 라는 분위기가 있었던 적이 한 번 있어요. 오스만 제국 내에 일본국에 대한 호감도가 높은 상황에서 어떠한 소문이 퍼졌나? 일본의 메이지 덴노를 포함한 일본 황실이 다같이 이슬람으로 개종한 다음에 칼리프를 칭할 수 있다 라는 소문이 돌아요. 그러면은 술탄 압둘 하미트 입장에서는 내가 칼리프인데 저 동방의 일본 놈들이 이슬람을 믿고 칼리프를 칭하면은 이 이슬람 세계의 통치권이 서방의 오스만이 아니라 동방의 일본국으로 갈 수 있다고? 어? 그게 무슨 소리니? 설마 그럴 리가 하면서 그 소문 때문에 약간의 불안감을 느끼셨던 적이 있다. 그래서 그 합방할 때는 어이 고종애비 아들내미 너도 이슬람을 믿어라 라는 내용을 협상에 넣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는데, 실제로 만약 저기가 있었다면 굳이 바라지 않았을 가능성도 매우 높다.